네, 오늘은 업에 대해서 조금 더 생활 속에서 업을 알아보는, 예, 내 생활 속에서 업이 과연 나에게 얼마나, 에, 업을 알면 얼마나 중요한가, 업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게요. 어, 또 업이 나에게 어떤 자유를 주는지, 에, 좀 알아보는 시간이기도 하겠네요. 네, 수홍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 사시다 보면은, 에, 막막하고 답답한 일들이 있죠. 예, 막막하고 답답한 일들, 예, 막막하고 답답한 일들, 예, 어, 어떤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예, 어떤 상황, 예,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예, 없을 것 같은, 음, 그런, 예, 그런 상황이 있죠. 예. 근데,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돼. 예. 왜냐하면, 어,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내가 만들어 놓은 업이라는 것, 즉 내가 행동으로, 행위로, 나의 행위로 또는 나의 말로 또는 나의 생각들로 모아지는 그 과거에 지었던 모아진 것이 작용을 해가지고 현재 나의 삶들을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의 것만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현재 내가 또 만드는, 현재 내가 또 만드는 새로운 업과 합쳐져 가지고 또다시, 또다시 현재, 현재의 이 생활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막막하고 답답한 어떤 상황, 예, 그걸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벗어날 수 있어요. 변화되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 그냐? 예, 내 업, 예, 내 업이 변하면 나의 모든 것들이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내 업이 변하면 나의 모든 것들이 변해요. 어, 내 업이 변하는데 나의 모든 것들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나는 생각도 변했고, 나의 생각도 변했고, 나의 행동 방식도 변했는데, 에, 나의 모든 것들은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에, 그렇게 이제 생각하거나 그렇게 보이시는 분들도 많겠죠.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내 생각이나 내 행동이 변하면 나의 모든 것들이 다 변합니다. 실은 다 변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나의 삶의 모든 것은 내 업에 의해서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과거의 업과 현재의 나의 업이 합쳐져 가지고 새로운 업이 되거든요. 새로운 업의 현상을 일으켜요. 그래서 나의 모든 것들이 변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나의 모든 것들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나의 주변의 환경, 나의 주변의 어떤 인맥, 나의 주변의 인간관계, 나의 어떤 에너지, 나의 신체적인 어떤 건강 상태, 정신적인 상태, 또 나의 직업, 나의 모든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게 내 업이 변하면 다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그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 내 업의 변화에 따라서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변한다라는 거예요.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변한다. 어, 내가 어떤 선업을, 십선업 생활을 하는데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거는 내가 지은 십선업에 해당하는 업의 변화가 아니라 과거에 지은 업의 변화 현상으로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조차도 실은 안 좋은 일이 크게 일어나지 않고 상쇄되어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선업을 짓잖아요. 내 업이 선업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면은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은 선업의 현상으로 바뀌어요. 즉 모든 현상이 선업으로 바뀐, 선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일어나요. 내 업의 변화에 따라 이기 때문에 내 업이 내 선업의 변화에 따라서, 내 선업의 변화에 따라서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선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변화가 시작이 된다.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예. 이제 이 변화가 시작이 된다라는 이 부분이 있죠. 예, 이 부분 시작이 된다. 굉장히 중요해요. 예. 내 선업의 변화에 따라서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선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된다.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좀 심도 있게 생활 속에서 관찰을 해보면, 아, 내가 선업을 지어서 내 선업의 변화를 주니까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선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되는구나 를 관찰할 수 있는 단계도 생겨요.
그러니까 어, 내가 과거에 지은 악업 플러스 내가 현재 짓는 선업이 합쳐져 가지고 선업의 영향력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 상쇄돼 가지고 작게 일어나고 말거나, 어, 좋은 일이, 작은 좋은 일이 있었는데 더 큰 좋은 일로 변화가 일어나거나 그런 식으로 예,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내 선업의 변화에 따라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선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된다. 근데 이제 거꾸로 반대 현상도 있어요. 예. 왜냐하면 내 선업이 아니라 예, 내 악업, 즉 예, 내가 짓는 악업에 의해서, 예, 이제 선업이 아니라 악업, 예, 악업. 이제 선업을 짓지 않고 악업을 짓는 경우 있잖아요. 그럼 내가 아, 내 악업의 변화에 따라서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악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일어나기도 해요. 예, 악업의 현상으로. 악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되기도 한다. 그러니까 내가 선업을 지어서 변화를 만들으키면, 일으키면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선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되고요. 내가 악업의 변화를 일으키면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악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돼요. 예. 여러분들이 십선업을 실천하시고 업의 인과응보나 인과연기 현상을 관찰하는 수행을 자꾸 하시면 보여요. 아, 내가 선업을 지어서 나의 업을 선업의 변화를 이끌어내니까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점차 선업의 현상으로 변화가 시작이 되는구나. 그걸 보실 수가 있어요. 관찰하실 수가 있어. 또 내가 화내고 원망하고 불평불만이 많고 어, 인색하고, 예, 또 살생을 하거나 또는 뭐 악담을 하거나 이간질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또 욕심, 필요 이상의 욕심을 내거나 집착을 하거나 막 그런 식으로 불선업에 해당하는 행위를 해서 업의 변화를 일으키면 내 주변의 모든 현상들이 바로 악업, 불선업의 에너지를 받아서 악업의 현상으로 또 변화가 시작된다는 것이 관찰되어집니다.
근데 선업으로 변화를 일으키, 일으키면서 관찰하기는 쉬워요. 왜 그러냐면 어리석지 않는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그런데 악업, 불선업으로 내 주변의 모든 현상이 변화할 때는 관찰하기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악업에 의한 변화다 보니까 어리석어진 상태에서 변화를 맞이하거든요. 그래서 예, 볼 수가 없어요. 시야가 좁아져 가지고, 예, 시야가 굉장히 좁아져서 어, 인과연계 현상, 악업의 현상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없게 됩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선업을 지으시면서, 예, 선업을 지으시면서 변화를 관찰하면 쉽게 또 관찰해 주실 수가 있다. 또 하나, 내 업이 바뀌면 내 주변 사람들의 성향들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성향들. 요게 좀 굉장히 좀 중요한데, 예. 왜 중요하냐면요. 어, 내 업이 바뀌면 내 주변 사람들의 성향들이 바뀐다. 예, 성향들이 바뀐다. 어, 고민, 이렇게, 에, 우리가 살면서, 세속에서 살면서 고민 중에, 큰 고민 중에 하나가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트러블, 스트레스, 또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직장 내 상사의 갑질이라든가, 어, 또 같은 동료들 간의 어떤 그 뭐라고 그러지? 일진? 이 그, 그 간호사들이 하는 게 태움, 태움? 예. 그 배척하고 홀로 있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그러나? 아무튼 그, 어, 어떤 공동체 안에서 에, 일방적으로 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든가, 어떤 관계에서 내가 소외되는, 예, 소외되는 그러한 불합리한, 예, 고통을 겪는다든가, 또 내가 한 어떤 내가, 아, 행동한 것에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한다든가, 아무튼 그 좋지 않는 관계의, 에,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괴로운 일이 이제 있잖아요. 있잖아요. 또 그 관계가, 어, 자율적인 관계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타율적인 관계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버릴, 저버릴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관계. 직장에서 일어나는 관계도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그 직장을 그만두지 않고서는 피할 수가 없는 관계인 경우가 있고, 또 예를 들어서 군대를 갔어요. 내 아들이 군대를 갔는데 군대에서 에, 고참이나 또는 그 상사로부터 고통을 받는, 예, 고통을 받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또 학교 다니는 내, 자, 내 아이가 학교 다니면서 학교 내에서 괴롭힘을 당한다든가, 아무튼 내가 사는 그 어떤 영역 내에서 사람으로부터 굉장히 고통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내 가족 내에서 내 자식이 나를 속을 썩인다든가, 내 배우자가 나를, 나를, 나에게 슬픔과 괴로움을 준다든가, 그런 일들이 이제 있잖아요. 즉 내가 살아가면서 접촉해야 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괴로운 일들, 예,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이럴 때 바꿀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도저히 피할 수도 없고, 에, 상대를 바꿀 수도 없고, 예, 그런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경우에 그럼 어떻게 하는가? 내 업을 바꾸면 돼요. 내 업을 바꾸면 돼요. 예. 내 업을 바, 내 업이 바뀌게 되면 내 주변의 사람들의 성향, 예, 이걸 성향을, 성향이라는 말 속에는 다른 것 들었어요. 예, 마음, 마음도 있고요. 성격도 있고요. 어, 나를 에, 대하는 에, 방식도 들어있어요. 예, 방식. 그래서 에, 내 업이 바뀌면 내 주변의 사람들의 성향, 뭐 마음이나 성격이나 또 나를 대하는 방식들이 바뀌게 됩니다. 예. 왜냐하면 내 인생에서, 예, 내 인생에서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에서 주인공은 나밖에 없어요. 내가 주인공이에요. 즉 내가 살아가면서 맞이하는 이 모든 삼라만상의 모든 세계, 모든 인간관계, 또 내 가족과의 관계까지도, 내 배우자와의 관계까지도 다 내가 만든 업의 세계의 역할들이에요. 즉 내가 지은 선업으로 어, 어떤 배우자를 만났어요. 그러면은 그 배우자는 나에게 굉장히 잘 해주는 그런 배우자의 역할을 해요. 그런데 내가 악업을 진 것으로 인한 인연으로 배우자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그 배우자는 나에게 슬픔과 괴로움을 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난 배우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내 배우자가 나를 슬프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한다면 그건 내가 지은 악업에 의한 인연으로 만난 배우자예요. 그런데 내가 선업을 지어버리잖아요. 즉 내 업을 선업의 양이 많은 업으로 바뀌면 설사 과거의 악업으로 만난 배우자라 할지라도 역할을 바꿀 수밖에 없어요. 예. 선업으로 만난 인연의 배우자 역할을 해야 돼. 그게 내 업의 세계예요. 그렇지 못하면 그 배우자는 이제 이혼을 해서 떠나가게 돼 있어요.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는 않아. 않게 돼. 결국은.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 자식은, 내 배우자는 <laughs> 이혼하면 되지만 내 자식은 이혼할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내 업을 바꾸면 내 자식도 변화를 일으켜요. 내 자식도. 불효자였던 자식이 효자로서 변화를 일으켜. 또한 내 가족, 내 직장 내 동료들 등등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그 역할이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업을 이제 바꾸는데 무슨 업으로 바뀌냐? 네, 내 업을, 네, 내 업을 <coughs> 선업으로, 네, 선업으로, <coughs> 선업으로 바꾸면 <coughs> 내 주변 사람들의 성향, 예, 성향들이, 예, 선한, 선한 방향으로 바뀌게 돼 있다. <coughs> 예, 선한 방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내 업을 선업으로 바꾸시면 내 주변의 사람들의 성향이 선한 방향으로 바뀌게끔 되어 있는 게 업의 인과 연기 법칙의 구조다. 그래서 이 업의 인과응보의 법칙의 구조를 활용하셔서 내 직장 내에서의 갈등, 내 가족과의 갈등 등등 내 주변 사람들로 인한 괴로움들을 벗어날 수 있는, 예, 그런 기회를 스스로, 스스로 만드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변화를 만-, 맞이하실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내 업이 바뀌면, 예, 내 환경이나 직업도 바뀝니다. 예, 내 업이 바뀌면 내 환경이나 직업도 바뀐다. 직업. 네, 직업도 바뀌어요. 예.
어, 이 직업이 바뀌는 정도가 되려면 부단한 노력을 해야 돼요. 많은 노력을 해야 돼요. 즉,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내 업이 바뀌면 내 환경이나 직업도 바뀌는데요. 내 업이, 예, 내 업이 선업이면, 예, 내 업이 선업, 내 업이 선업이면, 예, 선업으로, 내 업이, 잠깐만요. 예, 내 업이, 예, 선업, 예, 선업으로 바뀌면 내 환경이나 직업도 좋게, 예, 좋게, 좋게 바뀝니다. 예, 좋게 바뀝니다. 내 업이 선업으로 바뀌면 내 환경이나 직업도 좋게 바뀐다. 예, 좋은 직업으로 바뀌어요. 좋은 환경으로 바뀌어요. 그런데 내 업이 악업으로 바뀌면, 예, 이제 선업으로 좋은 환경과 좋은 직업을 갖게 됐어요. 예, 선업을 지어서 좋은 환경이나 좋은 직업을 가졌는데, 예, 악업, 네, 내 업이 악업으로 이제 바뀌어요. 선업으로 좋은 환경과 좋은 직업을 갖고 살면서 자꾸 살생하고, 예, 인색하게 살고 안 좋게 살아요. 바람이나 피고. 어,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악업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 예, 바뀌면, 네, 내 환경이나 직업이, 직업도 조, 안 좋게, 예, 좋지 않게, 예, 좋지, 좋지 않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내 업이 선업으로 바뀌면 내 환경이나 직업도 좋게 바뀌고, 내 업이 악업으로 바뀌면 내 환경이나 직업도 좋지 않게 바뀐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처음에, 처음에 태어나서 가지고 온 복이 그래도 괜찮았어요. 예, 선업의 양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직업이 상당히 괜찮은 직업이었어요. 어, 공무원이기도 했고 교편 생활을 하기도 했고 그랬어요. 그래서 직업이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괜찮았고, 또한 이 심한 노동이나 뭐 거친 그런 게 아니라 교육자니까, 예, 직업도 괜찮았고 환경도 좋았고요. 그리고 수입도 좋았어요. 연봉도 괜찮았었어요. 그런데 취미로, 예, 취미로 살생을 하는 낚시 같은 거, 예, 그런 취미 생활을 오랫동안, 낚시 같은 취미 생활을 오랫동안 해서 살생업을 많이 진 거예요. 나아가 십선업 생활을 하지 않으니까, 예, 십선업 생활을 하지 않고 보편적인 세속의 생활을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십선업의 양보다는 십악업의 양이 많겠죠. 예, 십악업의. 살생하고, 예, 또 투도, 작은 것이라도 투도 같은 게 있겠죠. 예, 인색하고, 예, 또, 어, 올바른 생활을 하지 않고, 또 뭐야, 어, 거짓말, 예, 도 하고, 꾸며대는 말도 하고, 이간질도 하고, 또 악구, 예, 악담도 하고, 악한 말도 하고, 또 욕심, 탐욕심도 내고, 또 집착도 하고, 그런 어리석게 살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처음에 전생에 선업의 양이 많아가지고 좋은 환경과 좋은 직업에서 살다가 살면서 이제, 예, 십악업에 해당하는 양이 많아서 악업으로 바뀐 거예요. 내 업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환경도 굉장히 안 좋고 직업도 정말 좋지 않는 직업으로 바뀌었어요. 예. 근데 그냥 바뀐 게 아니라 극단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온몸이 다 혹사하고, 예, 정말 겨우 생계 유지 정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태로 변화가 일어났었어요. 예. 그런 거, 그런데 만약에 거꾸로 이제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정말 안 좋은 환경에서 살았, 안 좋은 환경과 안 좋은 직업을 가졌는데 다시 선업으로 이제 바꿔 가니까, 예, 좋은 환경이 되고, 예, 직업도 좋아지고 변화가 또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내 삶에, 예, 막막하고 답답한 이 상황, 어떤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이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내 업이 변하면 나의 모든 것들이 변한다는, 예, 변한다는, 예, 업의, 예, 인과 연기 법칙인 이 세상의, 예, 법칙을, 예, 활용하시면 내 인생을 예, 변화, 인생 변화를 맞이하실 수가 있다. 예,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좀 예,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희망이 없는 게 아니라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는 예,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예, 이치에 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그러한 법칙 속에서 살고 있다. 예, 이 법칙이 바로 업의 인과연기 법칙인데 원래부터가 있었던 거였는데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살았다. 그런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원래부터 있는 이 법칙을 예, 통찰로서 관찰하셔서 예, 발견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다. 예, 요걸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은 항상 새로운 삶을 만드실 수가 있다. 그걸 오늘 좀 예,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예, 내 업이 변하면 나의 모든 것들이 변합니다. 예, 나의 모든 것들이 변한다. 이 법칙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